오늘 저희 시범 수업 맡게 된 저는 김숙희라고 하는데요. 어, 어르신들 오늘 이제 오늘 여기 치매 예방 교육, 예, 그거 이제 하러 오신 거잖아요. 자, 우리 치매 예방이 되려면 어떤 어, 어, 어떤 게 제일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치매 예방이 되려고 해요. 치매 <laughs> 맞아요.
머리를 써야지.
치매 예방. 예, 제일 첫 번째가 머리를 쓰는 거예요.
네, 그렇죠.
생각을 많이 해야 되겠죠. 자, 두 번째.
많이 움직이고요.
네네네. 지금 정답 가장
공부를 해야지.
공부 안 해도 되겠네.
예, 핵심적인 거 두 가지가 다 나왔어요.
난 치매 안 걸려.
예, 그 핵심적인 거 두 가지가 나왔는데요.
근데 낙서해야 되니까.
지금 예, 생각을 많이 해서 머리를 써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우리 뇌를 운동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운동을 시켜주는 거. 자, 우리 손 이렇게 어, 내밀어 보실까요? 두 주먹이잖아요. 우리 주먹. 이 손은 이 소근육을, 소근육을 움직여주는 거는 뇌 건강에 아주 좋아요. 이렇게 우리 그 몸 대근육 있죠. 예, 몸을 이렇게 대근육을 움직이는 거는 우리 전, 몸 전체의 건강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거기 있어.
자, 그래서 오늘 이 그 두 가지, 지금 얘기한 예, 두 가지를 다 해볼 거예요, 오늘. 자, 먼저 자, 손 내밀어 보세요. 자, 어, 하나하나 첫 동작을 배우시고 나중에 이제 이걸 연결시킬 거거든요. 자, 도리도리부터 시작할게요. 우리 어렸을 때 애들 막 태어나면은 태어나서 이제 신생아 거치고 처음 이렇게 많이 배우는 게 도리도리, 까꿍까꿍, 그리고 뭐 건지건지 잼잼 있죠. 이게 다 그 이 내 근육하고 어, 내 운동하고 연결돼서 이게 지금 다 그 아이들이 점점 점점 습득을 해가는 거거든요. 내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자, 손 내밀어 보실게요. 자, 도리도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여섯, 일곱, 여덟.
도리도리 하네.
자, 위아래로 까꿍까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 이제 곤지곤지. 자, 손을 이렇게. 자, 어, 손을 이렇게. 자, 여기 있죠? 여기 그 튀어나온데 그 아랫부분, 약간 폭신한 부분을 아프게, 아프게, 네, 자극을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음, 자, 손뼉 이렇게 하시고 손뼉을 일곱 번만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제 비껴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번에는 깍지를 한번 껴보세요. 편하신 대로 깍지를 껴보세요. 자, 깍지를 이렇게 켜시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엇갈리게 요렇게. 자, 요렇게 해보실까요? 요렇게. 잘 되세요? 깍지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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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이거 이 순서를 잘 기억하시고 이제 저 이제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볼 건데요. 자, 우리 뇌, 이게 이제 이, 어, 우리 두 주먹 사이즈가 뇌 사이즈거든요. 우리 뇌 사이즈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두 근 정도 되는, 예, 뇌 사이즈인데 이걸 이렇게 가만두면 이게 움직이지 않잖아요. 지금 우리가 열심히 이렇게 움직인 거는 뇌 이 그 활동할 수 있는 흐름을 좋게 해준 거예요. 예, 이걸 움직여야지 가만 놔두면 이게 운동이 안 되잖아요. 자, 지금 우리 좀 그걸 한 거거든요. 자, 손 내미시고, 자, 순서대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빨, 주, 노, 초, 파, 남, 보.
홍삼, 홍삼. 홍삼 하고 주스 아무거나 섞여 있는 거 있잖아.
빨, 주, 노, 초, 파, 남, 보.
여러 가지. 응, 응, 응.
자, 빨, 주, 노, 초, 파, 남, 보.
맞아, 맞아. 그런 거. 어, 어, 어. 섞어서 하는 거야, 섞어서.
빨, 주, 노, 초, 파, 남, 보. 빨, 주, 노, 초, 파, 남, 보. 빨, 주, 노, 초, 파, 남, 보. 깍지. 빨, 주, 노, 초, 파, 남, 보. 자, 마지막에 와글와글. 이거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기가 흐르는 느낌이 나세요?
네.
예, 이걸 더 많이 하고 자주 하면 이게 더 잘 느껴져요. 아주 미세하게라도 뭔가 느껴지죠? 예, 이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이거 한 번 더 빨리 해볼까요? 네, 시작. 빨, 아, 빨주, 노초, 파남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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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고 이렇게 하시고 비끼시는 거예요. 이렇게 비껴서, 비껴서. 예, 예. 이걸 자꾸 하셔야 돼요. 가만히 깍지 끼시는 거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예, 이게 제대로 된 운동이거든요. 자, 어떠셔요? 자, 지금 뇌가요, 많이 그냥 건강해지고 있는 소리. 이게 와글와글이거든요. 예, 이거 많이, 예, 매일 연습해 주시면 좋고요. 자, 일단 이게 소근육 운동. 그래서 이 운동을 통한 거하고 또 이제 두 번째, 이게 인지활동이에요. 인지활동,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머리를 쓰는, 자, 연습을 할 거거든요. 자, 볼게요. 자, 우리, 어, 저희가 지금 이게 일 주차 문제가 이제, 어, 한 달에 사 주까지 있잖아요. 사 주차 문제가 이제 쭉 나와 있는데, 오늘은 저희들이, 예, 일 주차 문제 풀어보시고, 어, 또 그 중에 조금 더, 어, 시간이 되면 나머지 또 이제 조금 더 재미난, 재미난 문제 좀 더 풀어볼게요. 자, 이거를 한번, 어, 한번 읽어볼까요? 전체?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뭐라고 써있나요? 맨 위에. 전체, 예, 소리 맞춰서 한번 읽어보실게요. 시작!
조율의 시를 순서대로 놓은 것은.
네.
조유리씨.
조율 이시를 순서대로 놓은 것은, 그러네. 조율 이시가 뭐예요?
이것도 이런 것도 찍어놓고.
조 <laughs> 어르신들 이거 뭐예요?
대추 밤
이거? 이거 뭐, 뭐 해놓은 것 같으세요?
제사 제사상.
네.
예상음식.
어, 맞아요.
조유리씨.
우리 근데 제사상 차릴 때 이걸 그냥 아무나 그냥 놓지 않죠?
회장님한테도 보내달라고.
그렇지.
이것도 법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예.
순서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오늘 배워보실 거예요. 네.
근데 각자 집집마다 틀려요.
근데 지방마다 약간씩 다르긴 한데 그래도 예, 예, 약간 다르긴 해도 그래도 전체적인 어떤 통일된 그런 그 규칙이 있어요.
네, 서울하고 시골하고 틀려.
자, 조율이시란 말은요, 이게 한자예요, 한자. 아이, 한자가 와가지고 너무 우리를 어렵게. <laughs> 예, 조는 대추조, 대추조, 율은 밤율이에요.
음. 배추,
이는 배.
밤 다음에 배, 배 다음에 배추. 아, 이렇게구나.
예, 그 다음에 시는 감이에요, 감. 조율, 이, 시. 자, 이게요, 열마다, 열마다 이렇게 다 놓는 순서가 있는데, 자, 이거 맨 아, 이게 아랫줄 있죠? 예, 여기에 놓는 순서를 말하는 거예요. 자, 조율, 이, 시. 지금 제가 얘기,
위로 위로 밤 배추.
네.
밤, 배.
한번 보세요. 그림도, 그림도 한번 풀어보세요.
아, 이 밑에 이거하고 같아야 되네.
예. 네, 네, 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예, 예,
이렇게 쌌죠.
밤, 배추, 밤,
예. 여기, 예. 그거
그 다음에
배, 감.
찾아보시는 거예요.
아, 이걸 맞추는 거네.
음, 여기서 이 문제를 보고 이, 여기에, 네. 지금 순서대로.
이제 몇 번인지 그걸 체크를 해야 돼.
일 번이 맞습니다.
네, 네.
아니, 가만 있어봐.
일 번이 맞아요.
자, 자,
이게 밤이고,
삼 번이 맞구만.
그냥 풀어.
밤, 밤. 밤.
또 하나밖에 없어.
뭘 어떻게 체크해?
그럼 배가 여기 있지 않나?
이제 이걸, 이거, 이거하고 같은 걸 체크해야 돼.
배가 어, 여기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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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조율이시
그걸 체크해야 돼.
근데 일 번이 아니라 이거.
제가 아까 대추, 밤, 배, 감이라고 제가 순서 말씀드렸는데
이게 일 번으로 가야 되는 거구나. 많이 안 해서
목사님이 절대 지내지 말라고 그랬어.
여기 놓인 순서도 예, 보시면
아니 그러면 이 번호로 가야 돼?
네네, 이,
아니, 본인이, 하- 본인이
근데 안 하시는 있기 때문에
이 어떤 게, 네 개 중에 어떤 게 맞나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저 배인데 어디로 돌려야 돼?
<laughs>
음.
여기가 이, 아, 밤 일 번.
안녕하세요. 오래 걸려요?
자, 보니까
이거는 책은, 이거는
아니요, 오래 안 걸려요.
뭐였어요?
어?
대추가, 조가 대추라
책을 갖고 가는 겁니까?
순서대로 해야 되는
그랬잖아.
네?
거 아니야? 아, 다 안
조율, 이시, 이 순서.
같이 안 해.
하시세요.
네, 대추,
자, 책에
이게 대추예요?
밤, 대추, 밤,
본인이 적은 거 책에 동그라미 하십시오.
됐어?
배, 감.
예, 이 번이면 이 번, 삼 번이면
대충 손이
이
삼 번.
먹으면
순서로.
일 번 어떻게 이렇게
볼까?
자, 아니, 아니, 아니.
적는 거건 두 번 내리면 되나?
아, 자, 이 순서 대추, 밤, 배, 감.
빨리 시간이 해야 돼.
이 순서로 돼 있는 거가 어느 건가 네 개 중에 찾아서 거기에 동그라미 하시는 거예요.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돼.
네 개 중에 찾아서. 음.
연필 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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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 동그라미.
연필.
네, 네, 네.
그렇지.
괜찮아요?
나처럼 이렇게 하면 돼.
네, 네.
워낙 잘하실 것 같아서.
대충 알아요.
<laughs> 그쵸?
그러면 뭐 자기 거 해야지.
이게 맞아,
조율 이시. 예.
아, 어디 봐.
이거 하나만 딱 가르쳐 주시면 되겠네. 하나만. 자, 조는 뭐죠?
대충.
대추, 대추가 제일 처음 있는 건 몇 번에 있어요?
이게 대추, 대추면은 여기다가 동그라미를 해야 되는 거야.
대추.
이 번에 있어요.
그럼 이 번.
대추.
어디다가
그 다음에
예. 그
동그라미
율은
다음에
방법을 알려야지.
밤.
밤. 그죠?
밤 이번에 감.
이는 아까 뭐라 했어요? 이, 이.
예.
이게
대.
배, 배.
일 번이네?
배 이예요. 배 이.
내가 이야?
네, 네, 배 이.
거기 이 번이라고 썼어.
그 다음에 시는 감시예요. 감시.
그게 차례대로 똑같이 세 한 것에 거기에 동그라미를 치는 겁니다.
예, 이 순서가 돼 있는 거. 예.
아,
네 개 중에서 찾으셔요.
이 번으로 돼 있지.
네 개 중에서 대추, 밤,
이게 요게 대추라고 그랬어. 요게 대추.
나중에 이제,
배, 감.
또 여기 대추.
이 분.
이제 말씀하지 마시고 해야 돼.
여기도 대추.
네, 속으로. <laughs> 왜냐면, 왜냐면 다른 분들에게도 기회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했어?
그래, 빨리 시간이 있어야 돼, 시간이.
컨닝하지 말래요.
일 번, 이 번.
<laughs> 제 설명만 잘 들으시면 다 푸실 수 있으세요.
그럼 여기가 감이면 여기가 대추면
치매 교육이라고 하죠.
응. 틀린 건 표시할 필요 없으세요.
대추가 일 번이야. 또 일 번 아니야, 대추가.
아니요, 아니요, 그거. 예, 여기가, 예, 예, 순서대로 다 나와 있는 거에다가, 예, 그것만 동그라미 치시면 돼요.
운동 백성.
다 하셨어요?
네.
다, 자, 이제 일 차 이제 끝났고요. 다음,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이 체크는 나중에 하는 겁니까?
아, 나중에, 예.
맞죠?
지금 뭐 이 번 거의 답 나왔어요.
어.
다 아시죠?
그래도, 그래도 한, 아니, 그래도 한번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 번이에요, 이 번. <laughs> 예.
이 번에 답 치시면 되는데.
자, 이 번, 이 번. 이 번에 답 다 하셨죠? 예? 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두 번째.
다른 거 치는 게 아니지.
자, 보니까요.
틀린다.
이제 문제 다시 우리 다 같이 읽어볼게요.